Q&A나 유저와 운영진 간의 소통이 이렇게 잘 되는 게임도 오랜만? 아니, 처음? <laughs> 정말 오랜만인 것 같습니다. 채팅창이 이렇게 화기애애한 거 처음 봤어요. 공식 방송 분위기가 이렇게 좋다니. 안녕하세요. 장수게임 탐험가 윤서입니다. 오늘 찾아온 장수게임은 2006년에 출시된 라테일입니다. 라테일을 해보려 들어갔을 때 홈페이지부터 엄청 놀랐던 게임이었는데요. 윤서가 어떤 부분에서 놀랐는지 한번 보러 가실까요? 홈페이지에 들어왔는데 우선 홈페이지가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이게 17년 된 게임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장수게임들은 세월의 풍파를 직격으로 받아서 같이 낡아버린 모습이 많았는데 라테일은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배너도 매우 깔끔했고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좋게 공략 게시판이나 직업 게시판 등이 앞쪽에 배치된 것이 가장 좋았습니다.
기가 막혀.
홈페이지를 둘러보던 중 라테일 공식 유튜브가 있는 걸 확인해 들어가 보니 최근에 연말정산 라이브를 했더라고요. 바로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확인해봤는데 유저 수도 꽤 많고 패치나 신규 아이템 출시도 엄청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특히 클라이언트 패치 부분이 인상적이었는데 장수 게임일수록 게임 최적화를 등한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게임 최적화 쪽에서도 많은 패치가 이루어졌더라고요. 멀티코어 사양 개선 같은 부분도 아직 완벽하게 완성되진 않았지만 이러한 부분까지 신경 쓴다는 점에서 정말 놀랐습니다.
아니, 진짜 대단하다.
예전에 나온 게임들은 코어를 1, 2코어만 쓰는 경우가 많아 몬스터가 많아지거나 하는 특정 상황에서 렉이 심하게 걸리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스타크래프트2가 싱글 코어 편중이 심한 편이라 최정급 PC에서도 특정 상황에서 렉이 심하게 걸렸는데 장수 게임이 이런 점에서까지 신경 쓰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 깊었습니다. 거기에 2023년 출시 패션을 소개시켜주는 것도 신기했는데요. RPG 것은 패션인데 정확히 운영진분들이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가 막혀.
제가 보기에도 예쁜 의상들이 많이 출시되었더라고요. 그 외에도 여러 개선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유저분들에게 신경을 정말 많이 쓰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공지사항을 확인해봤는데 패치나 이벤트들도 꾸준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점검도 꾸준히 하고 있고 네이버 클라우드 점검도 보이는데 서버 migration도 진행한 것을 보아 확실히 최신 트렌드를 잘 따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간다.
자, 이제 바로 게임으로 접속해볼까요? 직업 선택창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직업의 최종 전직 버튼을 누르면 사용하는 스킬들을 보여주는데 이걸 보고 어떤 직업을 할지 미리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직 후 분기가 나뉠 때 스킬을 보여주는 방식은 많이 봤는데 처음부터 최종 전직의 스킬을 보여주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직업의 개수도 13개나 되어 선택권이 많은 것도 좋더라고요. 윤서는 바로 유저 선택률 1위 검호를 해보려고 전사를 선택해 플레이해봤는데요. 우선 시원시원한 이동기가 마음에 들었는데요. 맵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가는 거 보이시나요? 인벤토리를 열어보니 엄청나게 많은 초보자 보상들이 있었는데요. 제가 해본 게임 중 초보자 보상은 역대급인 것 같습니다. 아이템 성능이나 양이 괜찮아 던전을 클리어할 때 무리 없는 점도 좋더라고요. 물론 만렙 근처부터는 몬스터들이 강해져서 어려워지더라고요. 초보자 아이템만 주는 것이 아닌 성형권이나 패션 아이템, 애완동물까지 주는 점도 좋았는데 심지어 랜덤도 아니고 선택해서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머리 모양이나 눈 모양, 피부 색깔 등을 바꿀 수 있는데 튜토리얼 시간보다 성형 고르는데 시간이 더 많이 쓴 것 같습니다. 바꿀 수 있는 선택지가 어마어마하게 많더라고요.
오케이?
데미지 이펙트나 그림자, 탈 것도 있어 변경할 수 있는 게 많아 좋더라고요. 캐시 샵도 둘러봤는데 옷 세트도 많고 기능적으로 도움되는 아이템도 많아 필요하시면 구매하셔도 괜찮겠더라고요. 각종 유저 편의를 도와주는 기능들도 많았는데요. 맵 순간이동이나 이벤트 맵으로 바로 이동 같은 기능들도 괜찮았고 퀘스트를 한 번에 일과일수락과 완료할 수 있는 기능도 괜찮았습니다. 이벤트 창도 따로 있어 여러 이벤트들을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점도 좋았고요. 던전에 들어갔는데 던전 세팅 자체도 괜찮았습니다. 레벨형 던전처럼 한 층씩 올라가면서 몬스터를 잡는 던전도 있고 인스턴트 던전처럼 들어가서 스테이지를 깨는 던전이 있는데 인스턴트 던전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매우 쉬웠지만 만렙에 가까워지면서 각종 기믹들과 장치들을 해제해야 깰 수 있게 되어 있어 단순 노가다 사냥이 아닌 다른 재미를 주면서 클리어할 수 있게 하는 점도 좋았습니다. 그림자의 책 던전 같은 경우에는 일반 스킬인 조사를 사용해 그림을 태워야 보스 몬스터에게 데미지가 들어가는 방식인데 이러한 기믹들도 재밌더라고요.
다 덤벼.
특히 정말 괜찮았던 부분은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때 몬스터가 한두 마리씩 남아있어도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문이 열리는 부분은 정말 좋았습니다. 꼭 못 잡은 몬스터들 한두 마리가 남아서 다음 스테이지가 안 열리는 것만큼 킹 받는 경우가 없는데 한두 마리 남아도 다음 스테이지로 가는 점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킬 이펙트나 타격감도 매우 괜찮았는데 고모 직업이 이동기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정말 화면에서 날아다니면서 사냥하는데 타격감까지 괜찮으니까 재밌더라고요. 특히 이동기로 까불면서 퀘스트를 깼는데 이것도 정말 재밌더라고요. 중간에 손 미끄러져서 몇 번 떨어질 뻔했습니다. 레벨이 어느 정도 오르면 서브 클래스를 하나 더 얻을 수가 있는데 기본 직업에 다른 직업을 하나 더 가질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바로 서브 클래스 저지먼트를 선택해 잠시 플레이해봤는데 본 직업이 싫증나게 되면 서브 클래스로 전환해 플레이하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또 진행할수록 던전이 어려워지는데 못 깰 정도는 아니고 적당히 어려워서 더욱 재밌었습니다. 만렙 근처까지 아이템을 안 주지 않을까라고 처음엔 생각했었는데 레벨이 높아도 새로운 아이템을 계속 받을 수 있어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아이템은 문제가 없는데 손가락이 지장이 있어 계속 죽었지만 잠깐 멍 때렸다가 포션을 못 먹고 계속 죽었지만 플레이하는데 지장은 전혀 없더라고요.
잠시만요.
거기에 BGM이 엄청나게 좋았습니다. 아까 홈페이지를 둘러봤을 때 BGM 다운로드 페이지가 있길래 다운로드를 받을 정도로 BGM이 좋나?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괜찮은 BGM들이 많더라고요. 던전 형태에 맞는 BGM들이 깔려있는 부분도 인상 깊었습니다. 던전을 진행하면서 스토리도 잠깐 봤는데 스토리에도 이질감 없이 괜찮더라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버닝 퀘스트 외 스토리를 클리어하시면서 플레이하셔도 재밌을 것 같았습니다. 윤서가 해본 라테일 어떠셨나요? 어릴 적 추억의 게임이 지금까지 운영이 너무 잘 되고 있어 윤서도 기분이 좋았는데요. 우선 유저들을 엄청나게 생각해주는 운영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타 장수 게임에서 볼 수 없는 지속적인 최적화 패치들이나 시대의 변화에 맞춰 바뀌려는 모습이 매우 좋아 보였습니다. 거기에 12월 20일에는 필수 기능이지만 캐시 아이템이라서 초보자에게 강제적으로 부담이 되었던 맵간 순간이동이 가능한 waypoint 이동을 무료화하거나 추후에 순차적으로 진행되는 64비트 게임 업데이트까지.
기가 막혀.
64비트의 효능, 효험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가장 먼저 체감되는 건 로딩 속도 향상인데요.
32비트 게임은 램을 3.5기가까지밖에 인식하지 못하지만 64비트 지원이 된다면 더 많은 램소스를 사용할 수 있어 로딩 속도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거기에 최근 나온 게임들이야 대부분 32비트와 64비트를 같이 지원하지만 장수 게임들 중에서는 64비트를 지원하는 게임이 얼마 없는데 추후 컨텐츠 업데이트나 그래픽 향상, 사운드 향상을 가능할 수 있게끔 하는 업데이트라 게임을 지속적으로 발전시키려고 하는 의지가 보였습니다.
아, 이거 또.
게임 자체도 좋은 타격감과 시원시원한 이동기들이 더해져 스피드한 게임 진행도 마음에 들었고요. 캐릭터가 아기자기하고 여러 복장들이 지원되는 점도 매우 좋았습니다. 게임하는 내내 질리지 않고 들을 수 있는 BGM들도 덤이고요. 또한 퀘스트만 따라가면 만렙이 쉽게 가능한 부분도 성장감을 느끼게 해 좋았습니다. UI나 인터페이스가 예전과 너무 달라져서 선뜻 복귀하기 힘들었던 분이나 라테일을 처음 접하셨던 분들, 평소 하시던 게임이 유저 소통이 안 되어서 답답하셨던 분들은 이 기회에 라테일을 한번 플레이해보셨으면 하는 적극 추천! 이 기회에 라테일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초보자들이 새로 진입하기 괜찮았던 역주행각 라테일, 군사구 라테일 많이 사랑해주세요.